자, 이번에 떠나볼 여행은 삼 점 삼 제 AM 어 at Floaters Cemetery입니다. 이제 이 게임은 해외 인디 공포 게임으로 이제 스폰지밥 이제 팬 분께서 이제 만든 공포 게임이라고 합니다. 이제 이 게임의 스토리를, 스토리를 이제 설명해 드리자면은, 집게사장은 무덤에 돈과 보물이 있다는 생각에 새벽 세 시 삼십 분에 무덤으로 향한다. 하지만 세 시 삼십 분에는 그 무덤에 가지 말아야 한다 라고 합니다. 일단 그래픽은 꽤 귀엽게 생겼는데 얼마나 무서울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New game. 뭐 이야기도 하네. 아마 뭐 무덤을 턴다는 그런 거겠지. 음. 이렇게 이제 시작인가 보다. 음. 랜턴인가 이거? 손에? 앞에 뭐가 있는데? 뭐지 이거? 어 뭐야? 어, 오케이 누구냐? 뭐야? 어 뭐야 뭐야 뭐야? 걔 아니야? 그 어, 피, 피, 핑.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? 뭐야 뭐야? 어? 어? 아, 쟤네한테 혹시 뭐 걸리면 안 되나? 오 잠깐만 잠깐만. 이, 이, 입구 컷을 당할 순 없는데. 오! 오지마! 야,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? 어 뭐야? 뭔 소리야? 뭐야 저건 또.
I'm the Flying Dutchman.
아니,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, 얘네들. 근데, 근데 느리다, 느려, 얘네들. 이렇게 가면은 시간 좀 지연되겠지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그, 어그로 풀렸다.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보물을 얻는 건가 봐. 어, 뭐야. 오오, 깜짝 깜짝아. 계속 튀어. 저 앞에도 있긴 한데. 오우, 쉣. 어, 얘들 왜 이렇게 많냐? 이리 못 오겠. 제가 아니라 잘 오네. 오케이, 오케이. 어, 다행이다. 후. 일단 어그로 일단 다시 풀렸고요. 오케이, 하나 챙겼고. 게임 방심할 수가 없겠네. 지금 뭐 순간이동 하나 보다 얘는. 오케이. 아이씨, 아이씨 진짜. 이봐요, 어? 저리 가세요. 오케이. 이쪽 텁시다. 앞에 하나 있고. 아, 봤나? 씨, 봤나 보다. 하지만 내가 더 빨라. 몇 개나 털어야 되지?
오케이. 뭐야? 어, 깜짝아. 아, 나 미치겠네. 어, 진짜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정말 그거 아니지? 오케이, 오케이. 어그로 풀렸다. 또 뭐야? 아, 이거 아마 이거 털어야 되지 않나? 아닌가? 일단 피해 다니면서 또 어디 털 거 있나 좀 봐야겠다. 어이, 쉣. 오케이, 이것도 풀렸다. 오케이, 오케이. 하, 진짜. 아니, 이 가는 데만 있냐? 오케이, 이제 다 갔고. 잘 봤으니까 돌아와서 가야겠다. 저쪽, 저, 저쪽. 이거 털었고. 또 어디 털어야 되지? 또 내가 안 턴 데가 있나? 여긴 안 되네. 안 턴 데, 안 턴 데. 아, 또 수관 적한테 달려갈 뻔했네. 뭐야? 아, 씨. 갔나?
저쪽에 있다. 오케이. 이게 마지막인가? 또 있어? 아, 진짜. 어, 몇 개나 찾아야 되는 거야? 보물을? 음. 맵을 다 돌아본 것 같은데? 또 어디 있는 거야? 씨, 조심하고. 저리 가. 아, 여기 있다. 일단. 아, 나. 아, 저기 있다. 오케이. 발견, 발견. 일단, 얘 어그로만 풀-, 풀고 가서 저 먹어야겠다. 오케이. 어, 어그로 풀렸고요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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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뭐야, 이게 끝이 아니야? 또 있어? 또 어디서 찾으라고? 이게 마지막인 줄 알았네. 이건가? 오케이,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 헉, 됐다. 어, 이제 나가기만 하면 돼. 탈출하네. Escape. 탈출, 탈출, 탈출. 진짜 조심히 이제 나갑시다. 저기 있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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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
뭐야, 왜 안 나가죠? 오케이, 됐다. 오케이. 휴. 당신은 탈출했습니다. 자, 이렇게 게임이 끝났네요. 아, 아주 좋은 게임이었습니다.